안녕하세요. 하수구의 제왕입니다. 화장실 막힘의 주범, 세면대나 화장실 하수구의 막힘의 주범인 머리카락이 하수구 뚫는 약에 의해서 정말 녹을까라는 실험을 해봤는데요. 여기 보신 것처럼 10분 27초가 경과했을 때 단단했던 우리 집사람, 우리 와이프의 머리카락이요, 지금 거의 녹아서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. 완전히 녹았죠? 한번 자세히 보실래요? 지금 거의 머리카락이 안 보입니다. 이거 회색은요, 이거 진공청소기에 있던 먼지고요. 머리카락 자체는요, 완벽하게 지금 사라졌어요. 보이세요? 없죠? 그러니까 먼지는 그대로 있는데 머리카락은 제거가 된 거예요. 그래서 화장실 세면대에 이 뚫어뻥 약 배수구 클리너를 놓으면 10분 정도 지나면 이렇게 완벽하게 머리카락이 녹아서 뻥 뚫리는 거고요. 화장실 바닥도 샤워하다가 들어간 머리카락이나 털들도 그렇겠죠. 그런데 세탁기로 인한 막힘에 이 배수구 클리너가 효과가 별로 없는 이유는, 물론 효과가 있긴 있어요. 머리카락은 다 녹으니까. 그런데 보신 것처럼 먼지나 섬유질은 그대로 있네요. 머리카락 같은 단백질은 완벽하게 녹고요. 정말 신기하죠? 이상이었습니다.